배 정체는? 나 참. 대체 어디서 인류의 위기가 닥쳐오고 있다는 건지 모르겠네, 정말.
맞아, 맞아. 이렇게 맛 좋은 음식이 많은 평화로운 마을에서 그럴 리가 있겠냐고, 안 그러냐?
그래, 말도 안 돼. 아, 이렇게 파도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마음속까지 파도가 밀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아름답다.
하지만 화룡왕님이 내리신 계시의 말씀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분명 인류의 위기는 다가오고 있다고요.
그렇지만 말이야, 피리아. 만일 당신이 말한 신의 계시가 사실이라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언제 어디서 일어난다는 거지?
아, 그건 신의 계시란 일기예보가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서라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그러시겠지.
어?
응? 어디 가려는 거야, 쟤도?
내가 온 목적은 지금 내 몸을 원래대로 치료하는 방법을 찾는 거야. 일부러 외부 세계까지 왔는데 여기서 그런 복잡한 일에 끼어들고 싶지 않아. 미안하군.
어, 어떻게?
음, 제르가티스 말도 이해를 해줘야지. 와! 자, 이제 좀 간에 기별이 갔으니 빨리빨리 시작해볼까?
응?
화룡왕님의 신전에 가시라고요?
지금 당장 시내에다가 최고로 맛있는 특선 요리 가게를 찾아내자고!
좋았어!
아, 특선 요리라니. 이렇게 많이 먹고?
먹기 위해 살고 먹기
자! 리나, 디저트 먹고 시작하는 게 어때?
어, 좋지, 좋아!
아, 위기감이란 찾아볼 수 없군. 어? 도대체 사태의 심각성을 못 깨닫고 있어!
원래 먹는 걸 낙으로 삼고 사는 분들이거든요. 너무 평화롭죠? 이 마을 풍경을 감상하고 있으면 인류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얘긴 저로서도 도저히 믿기지 않는걸요. <laughs> 제르가티스 오빠까지 세 사람 모두 밖으로 나갔는데 난 혼자서 지금부터 뭘 하지? 그래! 그게 좋겠다. 그렇게 해야지.
어쨌든 이럴 때 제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왠지 예감이 좋지가 않은데.
살고 싶으면 빨리빨리 꺼져버려. 이 마을에 있는 보석은 모두 우리 주먹님에게 받아라.
예. 예. 이 마을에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신비한 검이 있으리었다. 좋은 말할 때 어서 이리 가져와. 왜? 예, 똑바로 알아듣게 얘기 못하겠어?
전설 속의 검은 수호신, 이 땅의 평화를 지킨다. 함부로 만져선 안 돼.
예, 수호신이라. 내가 찾는 게 바로 그런 굉장한 물건이다. 검이 있는 곳으로 빨리 안내해.
<laughs> 역시 이렇게 좋은 날씨엔 마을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이 최고야. 와, 정말 상쾌하다. 정의를 지키려는 소녀에게는 악당도 악마도 결코 무섭지 않아. 나가자 꼬마 영웅.
이봐! 위험해!
세상을 실현시킨...
아니, 저건 어린애 아니야.
이봐!
어?
그런 위험한 흉내를 내선 안 돼!
어, 아, 어? 뭐라고 하셨어요? 잘 안 들리는데요? 대체 왜 저렇게 모여 소란들이지?
음, 정말 요즘 것들은 문제라니까. 음.
어? 큰일이다! Levitation!
뭐냐, 너는?
괜찮으세요? 자, 제 손을.
뭐, 뭘 하려는 게야?
리커버리!
어, 아이고.
그럼 이제 괜찮으실 거예요, 할머니.
고마워요, 고마워.
천사다. 저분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사가 분명해.
어이, 아, 저, 천사? 어, 사, 사실은, 어...
라이팅!
응?
잠깐!
응?
그곳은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에 폐쇄된 사원이요. 문이 잠겨 들어갈 수가 없을 것이요.
폐쇄된 사원이라. 내가 찾던 게 바로 이런 곳이라고.
그거 안 된다고 했지 않소?
응. 잡동산이군. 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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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근처에 이것보다 더 큰 사원은 없나?
아, 아, 예. 아, 지금 곧 안내해드리겠사오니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어? 그럼 그럴까? 좋아, 빨리 안내하도록. 여기도 아니야. 이봐, 다음!
아, 아, 제발 그만 좀 참아주십시오. 여기 이 사원이 이제 이 마을의 마지막 남은 사원입니다요.
할 수 없군. 사원 대신 도서관을 찾아봐야겠어. 응?
너희들은 완전히 포위당했다! 멋대로 굴면 용서하지 않겠다! 이 천하의 잔악무도한 녀석! 잔악무도한 녀석!
아니, 어떻게 알았지?
자, 그럼 알겠습니까, 여러분? 정의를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그런 열정과 노력이 여러분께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큰일이다! 큰일 났다!
어?
마을에 악마가 나타나 날뛰고 있다!
악마? 좋았어! 정의를 이룰 수 있는 사랑의 힘을 이 아멜리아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좀 실망인데?
응.
생각보다 희귀한 특산 요리 같은 게 없어서 말이야. 안 그래?
그래도 역시 항구 도시라서 신선한 야채랑 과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그렇지만 말이야. 음, 응? 저게 뭐지?
악마다! 저쪽에서 천사와 악마가 마주친대요!
금세기 최대의 결투가 될 거야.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됐죠?
미안. 하다 보니 재미가 들려서.
내가 정말...
못 살겠어! 아다라!
아, 제르가디스 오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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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피리야.
이제 도저히 못 참겠어요. 해도 해도 너무들합니다. 이게 정말 뭐예요? 대체 언제쯤 정신 차리고 활용왕의 신전에 가실 생각이냐고요?
<laughs> 너무 그리 흥분하지 말라고. 우리야 뭐 의뢰를 받고 일하는 처지긴 하지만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싶은데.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심했어요.
으, 맛이 간다.
흥, 마땅한 대가입니다.
<laughs> 아, 그런데 단지 그냥 마을 주변을 좀 돌아다니기로 그렇게 큰 소동이 일어났단 말이야?
마술?
응. 여기 이 마을 사람들 내 마술이 이상할 정도로 놀라는 반응을 보이더군.
그러는 게 당연합니다.
어? 왜? 어째서? 어?
이곳 사람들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수준의 마술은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마술이라는 기술이 처음으로 발달하게 된 곳은 마족의 경계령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나라들 뿐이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그렇습니다. 이 근처에선 제 아무리 능력 있는 마법사라 해도 기껏해야 간단한 라이팅이나 슬리핑, 그 정도 기술밖에 사용할 수 없어요.
어, 음, 음, 현재 외부 세계에선 그러니까 바로 나와 너희가 천하무적 영웅들이란 말이잖아?
영웅이라면 좋겠지만 반대로 사람들이 날 악마, 괴물 취급하는 건 더 이상 견디기 힘들다고. 당장이라도 이 마을을 떠나야겠어.
이제야 드디어 그런 생각을? <laughs> 좋았어요. 그러면 지금 당장 떠납시다.
아유, 아유, 잠깐, 잠깐,
자, 카우리스요. 어서요, 어서!
아이, 그렇게 막 잡아끌면 어떡해!
하, 정신없군.
됐어. 못 알아보는 것.
아, 이 항구 도시가 그래도 꽤 괜찮았는데 말이야.
그만해요. 다음 도시에선 지금보다 훨씬 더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맛있는 음식도 많이 있을 거야.
특선 요리 있을까?
있을 거야, 걱정 마.
아니, 이상한데?
어? 왜 그래, 피리야?
저기, 갑자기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상한 예감이.
새로운 신의 계시가 아닐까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라고 설명할 순 없지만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분노 같은 게. 아!
아! 지금 아, 아무도 못 봤겠지, 그치?
아니, 다들 본 것 같은데.
날 알아봤다. 어떻게 하면 좋아? 어, 나 어떻게...
알고 있어요. 알았으니까 조금만 참자고요. 아, 아, 예, 예, 예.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빨리빨리 볼일들 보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저건... 어, 아, 어디 가요, 리나 언니? 설마 그자가... 어, 저기 있어요.
이봐! 리나!
무슨 일이에요, 리나 언니? 혹시, 하지만 역시 그렇다면 진짜 악마가 나타날 수도 있겠는데? 네? 그것도 아주 오랜만에 보는 악마가 말이야.
예, 이게 바로 그 전설 속의 검이란 물건이군. 어디?
두목님, 폭파시킬까요?
임병청이 소중한 물건에 상처라도 생기면 바르가프 두목님이 가만두지 않으실 거란 말이야. 이 검은 내가 꼭 갖고 가겠어. 네?
두목님, 화이팅!
무서운 일이 일어날 게야.
성검, 바로 그게 우리가 구하려던 마지막 한 가지 무기란 말인가.
증거는 없지만 그것 말고는 별로 눈에 띄는 물건이 없어. 샅샅이 다 뒤져봤는데 말이야. 그럼 난 이제부터 빛의 검, 라스워드를 차지하러 가야겠군, 그래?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군.
어?
녀석들, 라스워드를 가진 녀석들이 우리 앞에 나타난 지금 더 이상 그들을 그대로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당장 뺏어오도록 해.
나도 알고 있어.
방심하지 마라.
걱정 말라고. 기다려라. 절대 놓치지 않아. 알았나? 리나 인더스.
뭐라고? 제로스라고?
아마도 그런 것 같아. 틀림없이 마을을 빠져나와 이쪽으로 오는 걸 봤는데.
하지만 제로스라면 서로 모르는 사이도 아닌데 왜 몰래 사라졌다는 거야?
그거야 피리아의 잠꼬대와 제로스의 등장 아니라고 믿고 싶지만. 우와, 리나 언니, 그럼, 그럼 혹시... 그래, 아무래도 우리 일이 마족들과 관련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응.
이제 좀 신탁이란 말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 말이야. 어떻게 생각해, 피리야?
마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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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족,
아니, 왜 저래?
아이, 진정해. 마족들!
아, 뭐야, 왜 그래, 갑자기?
어? 어? 리나 언니, 저기! 설마, 진짜 마족이...
그렇다. 드디어 만나게 됐군, 리나 인더스. 꽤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말이야.
에? 이 바닥에서도 벌써 내 이름이 그렇게 유명해졌나? 기분 나쁘진 않은데 그래?
흠, 그렇군. 소문에 걸맞게 아주 건방져 보이는군. 어쩌다 저런 꼬마 계집한테 우리 마왕께서 패하셨을까?
마왕 거프? 당신 대체...
나 말이냐, 말해주지. 똑똑히 봐둬라. 내 일을 방해하는 잔 모두 죽는다!
이 에너지는...
흠.
설마 마왕 거프?
<laughs> 정답이다. 내 이름은 바르거프. 거프님을 섬기고 있는 자랑스러운 마족 중에 한 사람이다.
아니, 뭐, 뭐라고?
리나 언니가 라그너 브레이트로도 쓰러뜨리지 못했던 상대 마왕 거프?
이제 기억이 났겠지. 너희가 알고 있는 거프님의 실력과 비교해 뒤지지 않는 솜씨 아닌가?
뭐 때문에 이제 와서 저런 마족이...
궁금한가? 거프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라도 리나 인더스, 네가 죽어줘야겠어!
위험해! 아멜리아 차로!
타!
악마 에너지!
어!
야! 아! 리나 언니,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요! 제로스인지 바르거프인지 대체 그런 것들은 왜? 게다가 여기 외부 세계에까지 와서 만나게 되냔 말이야!
<laughs>
평화로운 항구 도시가 아니라 실은 지옥의 사막에 발을 들여놓은 우리 일행. 그렇다면 이건 인류의 위기가 아니라 우리의 위기였단 말이냐? 그리고 아까 본 제로스는 또 뭐냔 말이야!
<laughs> 이제야 드디어 중요한 인물들이 다 모인 것 같군요.